안녕하세요 수강생분들, 김해매튜브 아카데미의 김해매입니다. 오늘은 제가 꿀팁 영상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제가 메이크업 입문 베이직 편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사전에 이런 영상들이 조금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먼저 찍게 되었습니다. 빠밤! 이번 영상의 꿀팁은 바로 파운데이션 브러쉬 길들이기 편인데요. 보통 샵에서나 현장에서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먼저 파데 브러쉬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모공 브러쉬들은 괜찮지만 이런 납작한 브러쉬들은 브러쉬 결이 갈라지면 피부 메이크업을 할 때 결자국이 남아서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사전에 미리 브러쉬를 길들이는 작업을 해줘야 하는데요. 그 준비물은 바로바로 이 바세린입니다. 이 바세린을 이 브러쉬에 먹여주시면 되는데요. 바세린을 스파츌라로 손등에 떠서 브러쉬 앞 뒷면에 골고루 묻혀줍니다. 아, 물론 손을 깨끗이 씻었겠죠? 그리고 요렇게 손가락으로 바세린이 브러쉬 안까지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결대로 만져주세요. 그 다음 바세린을 충분히 먹여주셨으면 바세린이 브러쉬에 적당한 양만 머물러 있게끔 바세린을 약간 짜준다는 느낌으로 브러쉬 결이 갈라지지 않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 가끔 바세린이 아닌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로 브러쉬에 먹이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 브러쉬가 길들여지기 위해선 파운데이션을 너무 많이 머금게 되어 자칫하면 브러쉬가 떡지거나 피부에 너무 많이 발려 피부가 두꺼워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파운데이션을 먹이는 방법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메이크업을 하시면서 파운데이션을 브러쉬에 묻히기 때문이죠. 이렇게 길들인 브러쉬는 세로로 쓰는 것이 아니라 결이 갈라지지 않게 브러쉬 앞뒤로 사십오 도 각도로 써주셔야 합니다. 또 며칠 사용하시다가 브러쉬가 중간에 갈라진다 싶으시면 바세린이 브러쉬에 남아있는 파운데이션과 섞여도 괜찮으시기 때문에 또 위와 같은 방법으로 바세린을 살짝 먹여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파운데이션 브러쉬 길들이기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럼 저희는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